퇴근길 비가 내리고 있었다. 회식 자리에서 나온 나는 습관처럼 핸드폰을 확인했다. 아내의 메시지. 오늘은 늦지 말고 들어와요. 그 문장엔 피로와 권태가 묻어 있었다. 그 순간 그녀가 내 앞에 섰다. 회사 후배이자 몇 달 전부터 이상하게 자꾸 신경이 쓰이던 사람. 부장님, 우산 없으시죠? 같이 가요. 짙은 회색 하늘 아래 하나의 우산. 비는 세차게 내렸지만 그 좁은 공간 안은 이상할 만큼 따뜻했다. 집에 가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그녀의 손이 우산대에 닿을 때마다 심장이 이상하게 요동쳤다. 비가 점점 세지자 나는 무심코 그녀의 손등을 감쌌다. 미끄러워서요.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하지만 우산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. 잠깐의 침묵, 그리고 숨소리. 그녀의 손이 내 손을 살짝 움켜쥐었다. 그 짧은 순간 나는 모든 걸 잃고 있었다. 도덕, 책임, 그리고 아내의 얼굴까지. 그녀의 집 앞에서 멈췄을 때 비는 이미 그쳐 있었다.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. 그녀가 천천히 말했다. 이건 실수예요. 그렇죠? 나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. 그날 이후 우리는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일상을 이어갔다. 하지만 손끝은 여전히 그날의 온기를 기억하고 있었다. 아내의 손을 잡을 때마다 그녀의 손이 겹쳐 보였다. 사랑이었을까? 아니면 단순한 외로움이었을까? 비는 다시 내리고 나는 아직도 그날을 잊지 못한다.